Find me in the corner of the room, not ready to resume, 'cause I can't take it. Don't wanna be alone, but I'm not in the zone.
네, 안녕하세요. 박명환의 야구TV 박명환입니다. 팬 여러분들 찾아뵙게 돼서 반갑습니다. 제가 이제 10개월 동안 이제 유튜브 경험을 많이 쌓았고요. 팬들한테 즐거움을 주기 위해서 지금 박명환의 야구TV 유튜브를 개설하게 되었습니다. 뭐 야구 컨텐츠랑요, 이제 분석 컨텐츠, 그리고 또 주말에 이제 리뷰, 뭐 선수들의 이제 부상이나 성적이나 관련된 분석을 해주고요. 그리고 가장 큰 거는 지금 메이저리그 중계인 류현진 경기를 생방으로 중계할 예정입니다. 제가 뭐 지금 경기를 펼쳤던 데는 저기 2군 야구장, 2군 야구장에서 뭐 저기 이호준 선수나 손민한 선수 이런 선수들이랑 여기서 이제 아너스 클럽이라는 그 구단에서 은퇴식을 해줬고요. 지금은 이제 진짜 신생구장, 뭐 아까도 내부에 잠깐 가서 박석민 선수나 뭐 이호준 코치, 뭐 이동욱 감독님 만나고 왔는데요. 저도 이제 메이저리그 야구장에 뭐 파크를 가가지고 야구를 봤었는데요. 정말 진짜 규모나 웅장함이 어마어마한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과 함께 한번 가보시겠습니다. 잘 있었어?
고생하셨어요.
아니야, 4년 만에. 저기 홍보. 그리고 뭐 저 선수 때 그 은퇴할 때 이제 은퇴식을 좀 잘 만들어준 홍보팀. 네.
안녕하십니까.
네, 반갑습니다. 뭐 여기는 이제 감독님들, 코치들이 하는 이제 더그아웃이고요. 예. 그리고 뭐 여기 흙을 보면, 예, 흙이 되게 이게 메이저리그 흙 같아요. 지금 보니까. 예. 이거 메이저리그 흙을 어떻게 보면은 이제 수입해가지고 지금 야구장을 이렇게 개선을 한 거죠. 예. 그리고 마운드로 한번 가볼게요. 그리고 지금 저희 그 필드에 들어왔는데요. 예, 뭐 잔디 보시면, 예, 되게 잔디가 지금 약간 물기 있고요. 잔디가 조금 포송포송하고 좀, 예, 어떻게 보면 이런 잔디에서는 이제 불규칙이 좀 안 나오죠. 근데 천연 잔디라서 관리하기는 쉽지 않고요. 지금같이 이제 바람이 이렇게 불잖아요. 예, 바람이 불 때는 특히, 예, 투심 패스트볼이 되게 유리하죠. 특히 우투수의 우타자 상대할 때. 왜냐면 바람이 지금 우측 방향으로 불기 때문에 이 마운드에서, 예, 뭐 제가 이제 한 4년 만에 여기서 셋업을 하는 건데, 셋업을 했을 때 던졌을 때, 예, 몸쪽에 아무래도 투심이 유리하죠.
예. 정말 이제 뭐 야구장이 되게 좋네요. 보니까 약간 느낌이 좀 잠실 야구장 느낌 같은 경우요. 선수들 이제 필드에서 몸 푸는 거 한번 보시고요. 팬들은 뭐 특히 NC에서는 지금 주목하는 선수들이 나성범 선수, 양의지 선수, 뭐 투수에는 용병 투수, 뭐 루키스킨, 뭐 전체적으로 이제 지금 팀이 되게 다크호스예요. 뭐 5강권에 들어가 있고, 예, 지금 순위는 한 3위 정도 하고 있고요. 새로운 야구장에서 새로운 감독, 예, 새로운 코칭 스태프, 그리고 이제 NC 다이노스가 지금 예, 투자를 많이 하고 있어요. 선수들 영입이나 이런 거에. 예, 그래서 NC 팬들은 그런 점을 좀 주목하고 보면 좋겠습니다. 일단 이재학 선수는 이제 저도 선수 시절 때 같이 했고요. 뭐 NC에서 이제 팬들이 별명 지어줬잖아요. 딸기라고. 예. 예전처럼 이제 좋은 구위를 지금 찾아가고 있는 단계고요. 예, 그런 면에서 뭐 재학이 화이팅해. 뭐 아무래도 오늘 제가 이제 컨텐츠 뭐 NC 편을 처음 찍으러 왔는데요. 국내 용병 선수들이 잘해주는 것도 좋지만 저 개인적인 생각은 예, 국내 토종 선발들이 예, 좀 더 잘해줘야지 국내 팬들이 좀 더 국내 프로야구를 관심 가지고 예, 재밌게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 예. 그리고 이재학 선수는 오늘 선발인데요. 선발 투수는 좀 늦게 나와요. 예, 워밍업 풀 때. 예, 그래서 이재학 선수는 뭐 오늘 볼지 안 볼지 모르겠는데, 예, 뭐 늦게 준비해요. 선발 투수는 항상 자기 루틴이 있고 자기 준비 시간이 있고 하기 때문에. 예. 대현이 형, 여기 예, 수석 트레이너고요. <laughs> NC 인사 한번 해줘요. 예, 또 이동욱 감독님이 이제 추구하는 야구가 약간 예전에 로이스터, 예, 약간 자율야구, 선수들이 예, 스스로 알아서 할 수 있는 그런 예, 환경을 만들어주고 예, 준비를 시켜주고. 예, 그래서 제가 올 시즌 NC 다이노스를 좀 주목하고 보는 게 예, 아무래도 다크호스라는 거는 예, 팀 전체적으로 새로운 거, 새로운 환경, 또 새로운 감독 이런 것들이 하나가 돼가지고 예, 제가 생각할 때 올 시즌 좀 포스트 시즌 가지 않을까, 예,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1군에 있어 진짜? 예? 아니, 아니, 태진이는 이야기했는데 너 어떻게 됐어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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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팬들한테 인사 한번 해.
안녕하세요.
저랑 같이 저기 2군에서 선수 생활 하다가요. 아, 지금 1군에 있네, 1군. 근데 김태진 선수는 1군에 올 거라고 예측했는데, 아,
3일 됐습니다.
3일 됐어? 아, 그리고 여기 저기 김태진 선수는 진짜 예, 실력도 출출하고 예, 눈여겨보면 NC 팬들은 예, 좋을 것 같습니다. 얼굴은 잘생겼는데 어제 땅볼 4개 치더라고. 외야로 안 치고. <laughs> 저 때는 저기 감독님이 김경문 감독님이셨는데, 아, 2군 가라고 그러면 진짜 짐 싸들고 고향으로 <laughs> 한 5시간 정도요. 예, 근데 그런 편리함이 이제 생겨서 좀 좋아진 것 같아요.
아, 이대형, 대형이?
1구.
야, 2군은 어디가 강해? 퓨처스는? 응? 어느 팀이 강해? 야, 유망주 얘기 좀 해봐. 어? 지금 몇 년째 유망주지, 서준이가? 4년째? 어? 작년에 몇 승 했어?
작년에 저 못해서 수술해가지고.
어디, 팔꿈치? 팔꿈치 수술했어? 지금 괜찮아?
지금 괜찮습니다.
양의지 선수가 지금요, NC에 125억 받고 왔는데요. 125억. 큰 돈이죠. 예, 근데 지금 좀 몸 상태가 등에 이제 좀 담이 와가지고요. 예, 근데 담 같은 경우는 한 2, 3일 정도 지나면 좋아지니까요. 예, NC 팬들은 이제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. 또 비싼 몸값이니까 또 NC의 이제 그 트레이닝 시스템이 되게 좋아요. 그래갖고 그 시스템 속에서 이제 조대현 트레이너라는 수석 트레이너가 지금 이제 몸 관리 잘 해주고 있고요. 지금 그런 부분에서 NC 팬들은 또 두산 베어스에서 양의지 선수가 지금 FA로 왔으니까 그 선수에 대한 응원 부탁드립니다. 뭐 또 이동원 감독님이 지금 필드에서 이제 선수들 몸 상태 이제 체크하고 있고요. 지금 저렇게 이제 선수들이랑 소통하면서 외야에서 이제 선수들 컨디션 상태 이제 물어보고, 이제 시합에 들어가면 컨디션이 안 좋은 선수는 빼주고, 컨디션이 좋은 선수들 위주로 해가지고 지금 게임을 운영하고 있고요. 정말 초반에 NC가 지금 되게 돌풍이죠. 상위 순위에 랭크돼 있고요. 그리고 지금 뭐 어제도 보니까 17,000분이 들어오셨더라고요. 여기 야구장이 지금 보니까 한 21,000석 들어가는데요. 올 시즌 NC의 그런 행보들이 되게 기대되고 있습니다. 네, 아까 뭐 뒤에서 이제 직캠으로 박진우 선수랑 배재환 선수의 이제 투구 동작이나 이제 메커니즘이나 뒤에서 찍게 됐는데요. 그 대신 이제 캐치볼을 할 때는 필드에서 시합 나가기 전이기 때문에 몸을 한 30%에서 50%만 풉니다. 그리고 10분에서 한 20분 정도만 풀고 있고요. 아까 그런 이제 필드에서 워밍업 하는 거, 투수들의, 그리고 이제 타격에 프리배팅 연습하는 거, 아까 그 내용들이 필드 안에 다뤄져 있습니다. 게임에서 이제 26명의 엔트리가 있는데요. 거기서 제외되고요. 그 이후에 이제 컨디션이나 몸이 좋았던 선수들은 게임에 내보냅니다. 그래서 타자 같은 경우는 이제 8명의 이제 타자가 있는 거고요. 투수 1명에, 그리고 투수 엔트리가 11명 정도 됩니다. 마무리 투수, 추격조, 필승조, 또 선발 투수 5명. 이렇게 해서 게임을 감독이 운영을 하는 겁니다.
제 고향 같기도 하고요. 4년 만에 방문했는데 너무 감회도 새롭고 또 선수들 보니까 되게 기분도 좋았고 또 야구장도 되게 친화적이라서 좋은 느낌이고요. 약간 NC 다이노스가 지금 미국 야구를 조금 잘 도입해가지고 지금 NC만의 야구를 만들어가는데 NC 팬들도 많이 사랑해주고요. 저 역시도 NC 응원하겠습니다. NC 화이팅! 저기 4년 만에 여기 창원 방문했는데요. 또 저 팬이라고 NC 팬이신 거예요?
네.
예, 고맙습니다. 저 아세요?
네. 제 고등학교 선배님.
아, 충암 나오셨어요?
네. 충암고 나왔어요.
아, 또 학교 후배님께도. 근데 어떻게 또 창원에 계세요?
저는 이제 창원에서 살기가 좋아서 네,
네. 아, 뭐 오늘 처음 방문이에요? 아니면은?
이제 시범 경기에도 한번 왔었고 이제 저번 네, 저번에 삼성전에도 한번 왔었는데 이제 세 번째로 오게 됐는데 네, 오늘 NC가 꼭 이겼으면 좋겠어요.
네. 네. 아, NC가요?
네.
뭐 어제도 극적으로 이겼잖아요. 뭐 2대1 경기 봤어요?
네.
아니면은 뭐?
네, TV 중계로 어제 봤어요.
아, TV 중계로 보고요. 예. 오늘 뭐 예상 스코어는 어떻게 될까요?
오늘 4대 0으로 NC가 네.
4대 0으로요? 예. 예, 감사합니다. 예.